전자기파의 악몽 당신이 노출되고 있을 가능성. 전자기파, 우리의 삶에 스며든 그늘. 우리는 일상에서 다양한 전자기파에 노출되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WiFi, 블루투스 등 많은 기기가 전자기파를 발생시킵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술이 우리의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잘 알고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특히 집을 떠나 다른 지역으로 이동했음에도 불구하고 비슷한 불안감이나 불쾌한 경험이 지속된다면 그 무엇인가 복잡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전자기파 조작 개인을 따라오는 그늘. 많은 사람들이 무심코 지나치는 전자기파의 위협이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닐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특정 전자기파 기술이 개인을 타겟으로 하여 조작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집이 아닌 곳에서도 피해자로 지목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동 중에도 불쾌한 소리나 감정적 압박을 느낀다면 이 모든 것이 전자기파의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다. 조직 스토킹은 여러 사람들에 의해 피해자를 지켜보거나 괴롭히는 행위입니다. 이는 단순히 불쾌한 말과 행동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피해자는 할머니, 택배기사, 심지어 어린 아이들로부터 불쾌한 소리나 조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들 가해자는 동네 사람들, 공원 내의 방문객들, 심지어 해외에서도 터지곤 합니다. 이와 같은 무차별적인 괴롭힘은 우리 사회에 만연해 있으며 이는 단순한 개인적인 문제로 치부할 수 없습니다. 신체적, 심리적 고통의 반복. 이러한 피해들은 심각한 신체적, 심리적 영향을 미칩니다. 피해자는 불안, 우울증, 심리적 스트레스를 경험하며 이는 일상생활에 지대한 영향을 줍니다. 불안정한 상태에 놓인 피해자는 점차 사회와 단절되며 이는 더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유의지가 제한되거나 심각한 손상을 입을 우려가 있는 상황에 직면한 것입니다. 사회 전체의 통제를 향한 움직임. 이와 같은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닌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